아, 수불. 갔다. 야, 제이 샵 개피인데.
엘프 짤.
그래 잘랐어.
오케이. 근우 힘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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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안해. 나 이거 먹을게. 진짜 정신 나간 원딜러.
<laughs> 와.
<laughs> 수박 깼다. <laughs> 수박 깨졌다.
오. 저거는 이제 아멘 해야지 또.
네 이름을 기억하겠다.
별 수 없다.
리얼 라멘 말곤 답이 없지. 방어? 아이씨.
제이 조심.
먹었어요?
네.
지 못해 용기라도 가진다면 너를 사랑한다 말할까. 아 미안해 미안해.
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내가 정신 차리라고 물 좀 뿌려줬어.
그 정도는 당연한 거야.
오. <laughs>
어래? 고립, 고립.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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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의 실수입니다.
나가는 중, 나가는 중. 아씨, 어디로 가야 되지?
레퀴엠.
아양, 아양.
어? 죄송. 저 사람 아님?
아, 개샵 됐네.
진짜.
근우야, 유 고립.
그, 그누군? 실례지만 거, 그쪽에 혼자 계십니다. 이거 큰일 났네.
함께해서 영광이고.
오.
아, 신발 사야겠다. 이티 일바 정도면 충분할 거야.
나 신발 없으면 깝깝하던데.
그래서 내가 맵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이유지.
펑펑 눈이 옵니다.
어?
아이 진짜.
어, 나 노공이네?
제이 진짜 개피거든? 올라갈 건댕. 살았는댕. 음, 죽어버리렴.
개피 많은데 론 반피.
어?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그래도 우리 딜러, 딜러 못 끄진 않았네. 다행이다. 못 먹겠다.
어, 저 따식이 기분 나쁘게 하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들이지요.
킹 받은 꾸누. 셀프. 저 샵댐.
진짜네.
어, 사름.
와, 진짜.
호위하라.
어?
<laughs> 오, 어, 나이스.
좆됐다, 좆됐다. 나이스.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아, 이것도.
아이씨. 어? 아, 이거 비행 왜 이렇게 못 찍지? 장난 아니네.
아, 나도 시합되네. 아, 이러면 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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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디플.
아이씨.
살렸쩡.
개웃기네. 아, 딜을 못 넣겠다, 이거. 빡세네.
나도 힘들다.
그러니까 이거 누나가 홀딩 해주는 거 내가 때려야 되겠는데?
근데 홀딩하니까 좋네. 그냥 완전 프리로 노출돼 있어서 못 때리겠어.
그렇구만.
터졌는데?
그러네.
한국인은 정이지. 초코파이 정.
그리고 우리 팀엔 쩡이지. 쩡 누나 최고.
에헤이. 아, 이거 윤호가 방송 봐가지고 계속 스텝을 밟게 되네. 거의 뭐, 이 정도면 팬 서비스 아닙니까? 아, 이거 싱크 거의 봉인이다. 싱크 쓰면 뭐. 철포 보자.
그래도 아직 완전히 지진 않아서.
응.
오케이.
오케이, 버리고.
나이스. 상대 말렙이야. 우리도 말렙 찍으면 돼.
와, 씨. 오, 오, 오. 좆됐다.
아, 이랬네. 어? 이게 왜? 와, 근데 왜 안 버려져?
시합됐다.
어이구.
야, 게임 갔는데?
어이구, 맙소사.
어이구, 살았노? 아, 이러면 원카인이노.
원카인? 카인이 왜 나와?
원코인. 어, 자세 거의 뭐 백만 불짜리.
아, 이걸 막네.
오, 토마스 진짜 답도 없네.
가라이.
팅팅팅 땡땡땡. 확실히 토마 엘프가 그게 좋아.
아, 쉣.
아, 근데 장병 나와가지고 아, 싱크도 계속 못 쓰겠네. 내가 못 쓰나? 그냥.
주고 막자? 이엑스.
리얼 이번 판 싱크 써가지고 득본 게 일도 없.
방어 같은데? 들어오는 거 보니까.
버리고
나이스.
나이스다 리얼.
뭐야, 공지네?
와, 뭐선 딜이고 이거?
일 한 번 더 버려요.
원캐난 거 같은데?
일 한 번 더 버리고.
공지 막아야 돼, 공지 막아야 돼. 혼자 주고 공지 막자.
야, 여기 준, 준 개대박인데?
어?
힘을 보태주십시오.
나이스.
여기 엘프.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기 론, 론. 형님들 여기 론.
오케이, 오케이.
케이가 안 보여.
올라가자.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느 가문의 박근우 씨 있죠? 어디 박씨죠?
어, 대박 쉽니까? <laughs>
<laughs>
이상, 이상해졌어.
어, 리얼 뭐야, 어디서 배웠어? 들어가 이 띠띠띠. 토마스 잡아, 토마스 잡아.
토마 따야 돼, 토마 따야 돼, 토마 따야 돼, 토마 따야 돼.
가져온다, 가져온다, 가져온다. 오케이. 아, 나 그냥 타워 쳐야겠다.
제이 나와요, 곧 있으면.
컷.
보자. 삼분의 일.
이겼는데?
제이.
야, 도마 이거 따보자.
이겼어, 이겼어.
끝내진 못하나? 린 나옴.
트루퍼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트로퍼 보자. 바로 뛰어. 나 볼일 본다. 볼일.
벨로스잖아. 살려, 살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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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가, 누나 가.
잠들 시간이야.
알겠어.
오케이.
배도 찾았다. 배도 찾았다.
빼빼빼빼빼빼빼.
함께해서 영광이고.
빽빽빽 빽빽빽 빽빽빽빽빽. 두두두두.
게이드 껐다. 토마스 나오기 전에 다시 한번 가면 될 것 같은데? 상대 올 수도 있다. 삼분의 일? 아이, 진짜 개딸피.
개피 개피 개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달려! 달려라 달. 준내 뛰어.
어라? 어이씨, 깜짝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득.
스팅어 빼냐, 스팅어 빼냐.
어, 렉. 뭐선 렉이고? 야, 끝났다.
와, 요거 드라이. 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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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론. 아.
아, 띠불. 따시기, 너는 타워와 함께 철거다.
나이스.
끝났어용? 그만하세요.
승리한 자가 강한 게 아니다. 강한 자가 승리하는 거다. 어, 반대 말인가?
어, 반대말인 듯.
뭔, 뭔 개소리지?
<laughs>
<laughs> 해놓고 의미를 모르겠네.
이거 언제부터 풀었지? 아, 근우가 그 본진 공지 박을 때 이인공 넣었다, 맞지?
그러니까 바크.